코로나 사태를 틈타 가격 폭리를 취하는 업체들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LA 카운티 정부가 신고 앱을 통한 강력 단속을 예고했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카운티가 코로나19 사태를 이용해 가격 폭리를 취하는 업체들에 대한 강력 단속에 나섰습니다. LA 카운티 정부는 시민들이 보다 쉽게 가격 폭리 업체들을 신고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까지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LA 카운티의 새로운 신고 앱은 소비자들이 직접 불만을 제기할 수 있으며 영수증과 제품 광고를 증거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가격 폭리를 취하는 업체들은 비윤리적이고 비양심적이라며 법적으로 카운티 주민들을 보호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가격 폭리를 막기 위한 카운티 조례 제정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LA 시검찰도 카운티 정부와 공조해 가격 폭리에 대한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시검찰은 코로나19 사태 동안 평소보다 10% 이상 가격을 인상한 업체들은 벌금 $10,000나 징역 1년을 처벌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